가스일조구도 잡고 탈일준도 잡았는데 흑마법사가 주는 암흑의 수정구가 모자라네. 도전! 아무리 렙 차이가 많이 나도 위험한 곳이에요. 조심해요, 꼬꼬대.
오케이, 하나 양변했고 쾅 얼려주고
Frost Nova Counter Spell.
슌팡 슌팡 슌팡. 어?
양변이 이렇게 빨리 풀린다고?
어떻게 한파로 리셋하고?
Frost Nova. 허공에 닿으면 어떡해요, 꼬꼬대.
아, 그래도 렙 차이 때문에 나 저항한다. 무서워. 일단 거리 벌려.
Frost Nova on cooldown. 치유 물약 먹어. 두 마리를 한꺼번에 놓치지 않고 잘 얼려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렇지. 암흑의 수정구는 이 흑마법사가 주니까 얘만 빨리 휘리릭 팡! 빨리 루테. 도망가. 그늘숲 졸업시험 3종 세트.
죽었던 나를 연금술사이자 장의사인 내 남편이 살려놨지. 사람 고기가 먹고 싶다고.
장의사의 신부 Bride of Embalmer.
<laughs> 이 동네 가장 악당은 뭐니 뭐니 해도 나. 이 강력한 마법 보호막을 없애려면 특수한 재료가 들어가지. 당신이 이 무기를 만들어 올 수 있을까?
어마무시한 긴 연기를 가진 퀘 모벤트펠.
나도 한때 빛의 성기사였소.
알고 보면 너무나 슬픈 한 가장의 이야기 모르라딤. 졸업시험 보게 렙업하러 가자.
구울 죽이고 왕! 실종된 사신 단서 찾아주고 왕! 저습지 난파선 선장 죽이기. 슌팡 쾅 얼려주고 슌팡.
뭐야 저 녹색 보호막은?
아, 반사한다. 어?
이상하다. 나 이거 저번에 했었는데.
슌팡. 왜 이렇게 세?
Stop casting.
그러면 슌팡 말고 휘리리. 또 반사했어. 잠깐만요.
도망가요, 꼬꼬대. 피가 38% 남았어요. That's a good idea.
그렇다면 이번에는 시전 시간이 짧은 즉시 시전 기술과 불태우기 위주로 가보겠습니다.
기선 제압. 휘리릭. Fire Blast. 쾅 얼려주고.
이제 얼음화살 슌팡 한번 쏴주고 빠른 불태우기, 불태우기. 오케이. 자, 휘리릭 한 번 더. 이제 슌팡 또 한 번 해주고.
You got this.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 다 이긴다.
이 동네 놀들 싹 다 잡았습니다. 경험치 내놔요. 야호! 30레벨로 왕!
A hat with 12 intellect is only 44 silvers. I'm buying this. My first hat! How do I look, Kokodek? You look very intelligent. I'm taking advantage of the availability of the post.
창고 캐릭한테 틈날 때마다 돈 보내기. 저습지 웰가르의 발굴 현장. 살투스 죽이고
샥샥샥.
31레벨로 왕!
I think I'm ready for the finals. I grouped with a druid and another mage.
에이버, 당신이에요? 배가 너무 고파요, 에이버. 넌 우리 남편이 아니군. 아주 맛있어 보이는군.
Counter spell. Please don't eat me. Let me be just honest. Grouped with two other people, I was not very scared. I just felt very sorry for her. She was just one beloved wife of Abercrombie.
엘리자, 내 잘못이오. 그녀에게서 내 심장을 꺼내주시오.
장의사의 신부 1교시 통과.
특수 무기를 만들려면 나이트 포지 두 개를 모아오게.
3, 4, 5. Then I go level 32.
특수 무기가 만들어졌습니다. 다크샤이어로 출발!
이 무기를 사용하여 그에게 대항하시오. 마법 보호막을 파괴시켜줄 것이오.
Please invite.
이번에는 양꼬님과 그의 pet 그리고 저 3명이서 모멘트펠에게 도전합니다. 아참, 이 무기를 차야 합니다. 쿨 time이 있잖아. 30초. 오케이, 그동안 주변의 쫄들을 정리하겠습니다.
Healer가 없어요. 쫄 잡다가 어그를 너무 먹으면 안 돼요, 코코대.
아, 너무 만만하게 봤나? 오케이, 시간 다 됐어. 마법 차단으로 밑으로 끌어내려.
Counter spell. 신성한 무기. 짠! 보호막 없어져라 뿅. 보호막 없어져라 뿅.
뭐야? 저 보호막 제 눈에만 보입니까 지금?
불량품을 받았어요. 소비자보호원에 신고해요, 코코대. Can you imagine that you tackle only one boss for over 3 minutes? I potted, I did evocation, and everything. Don't come, don't come, don't come, don't come, go away, go away, no! Shit. Now I'm 31. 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지글지글 화르륵 슈팡?
슈팡! 모르라딤은 어이없게도 쉽게 잡혔다고 한다.
You have passed all three rounds of finals. Congratulations, 깜지. Good luck.
세게 세게 날 bro.
명예로운 성기사인 나는 수년간의 전쟁 동안 가족만을 생각하며 버티고 고향에 돌아왔지. 내가 발견한 거라고는 내 가족들의 묘비뿐. 슬픔에 미쳐버린 나는 그만 나를 말리던 묘지기 3명을 다 죽여버리고 그 죄책감과 자기 혐오감에 악령이 되었다네.
아빠, 난 살아있어요. 나 사라 레디모어 훌륭하게 성장해서 다크샤이어를 지키고 있어요. 이 반지를 제 사랑의 징표로 아빠 무덤에 갖다 주세요.
아니, 내 딸이 지금 살아있단 말인가? <laughs> 사랑하는 부인 리즈, 우리 딸이 살아있다고 하오. 내 검을 가져가시오. 나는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만을 빌겠소.
나도 내일 아빠한테 전화해야지.
슬픈 성기사의 이야기, 모건 레디모어의 앞글자를 딴 이름 모르라딤의 이야기였습니다. 모벤트 패를 죽인 보상은 대단했습니다. 무려 체력 9 지능 8이 달린 명품 바지. 연쾌가 좀 힘들지만 꼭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늘숲 졸업시험을 치르고 나니 32레벨이 되어 있는 깜지 6호 놈리건에 가서 고철 압축기를 죽이다가 왕! 몇 번 안 해본 케르노비 호위캐를 한다고 해서 무척 기대가 됩니다.
쾌받을 공간 있는지 확인하세요.
여기서 빠져나가게 해주세요.
아마도 쾌를 수락한 전사님을 쫓아가는 것 같습니다. 케르노비를 위해 찰찰찰찰도 하고 팡! 팡도 하고 슌팡도 하고 휘리릭도 하고.
And we almost got to the exit. And here we go. Oh, I hate this sound. Oh my god, dude. Uh-oh, what is it? The goblin was following you. We just needed you close to exit. I thought I was close enough to the gate. I'm sorry. Thank you guys. Good luck.
페랄라스로의 그리핀을 찍고 퀘를 하나 완료하고 마침내 깜지 5호만큼 자랐습니다.
수고가 많았어요, 깜지. 정말 자랑스러워요, 코코대. 노을이 지는 소금평원. 아름다워. 지금부터 새로운 시작이에요, 코코대. I know. Trust me.
You two would make a great coupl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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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even think about it, Kokode.